다양하게 만나볼 수 있는 것인데요. 오른쪽을 봐주십시오. 사자들이 사냥에 성공한 것 같습니다. 먹잇감을 다 먹고 남은 가죽을 볼 수 있는데요. 사실 직접 사냥을 한 것은 아니고요. 오늘은 낮에는 볼 수 없었던 사자들의 싸움의 흔적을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? 사자들의 콧잔등과 등 쪽을 보시면 발톱 스크래치가 얼마나 많은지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. 무리 생활을 하는 사자들은 자기의 서열과 암컷을 차지하기 위해 크고 사냥을 할 때는 아주 무서운데요. 지금 보시는 불곰은 앞발등이 아주 세서 작정하고 사냥감.